여보세요?
에.
잤어?
어,
잤니?
어, 지금 일어났지.
지금 일어났어? 나 인천 도착했어.
어딘데?
간석동 누나 어디야?
나 집이지.
<laughs> 심심해?
아, 눈 뜨자마자, 씨발이다!
<laughs> 아니, 심심하냐고.
눈 뜨자마자.
자다 일어나서 심심해?
아!
<laughs> 아, 대답을 해, 대답을.
꺼져. 다시 군대로 들어가, 이 씨발.
<laughs> 심심하냐고. 안 심심해?
아, 시끄러!
안 심심해? 안 심심해?
하지 말랬다. <laughs>
<laughs>
미친년. <laughs> 꺼져!
심심해?